이렇게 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 강 제목이 뭐냐면 성령과 동행하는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이렇게 일 강, 이 강 메시지를 잠깐 줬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이 뭘까요? 예, 이거를 우리 아이들과 메시지, 메시지 아주 길게 안 하고요. 짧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하나님의 형상이 뭘까 한번 깊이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거 어른들도요, 하나님의 형상이 뭐다라고 간결하게 말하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이제 우리 뭐 이렇게 훌륭하신 목사님들 메시지도 듣고 또 공부도 하면서 제가 깨달았던 건 뭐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의 형상이 뭐냐, 이 말이 좀 도움이 될까 모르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나는 그런 통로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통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 번째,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은 너는 누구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요거 말씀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대리통치자라 그래서 너희들은 하나님의 대사이다. 근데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언약을 붙잡아야 된다. 근데 성경에는 하나님의 언약이 그리스도다. 그래서 성경에 써 있죠. 누가 하나님의 형상이라 그랬죠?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거 교사들이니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묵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특별히 나도 하나님의 형상이지만 우리 렘넌트 좀 배워야 될 것은 뭐냐면 너도 하나님의 형상이야. 이거와 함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구원의 길을 좀 아이들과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은 누구시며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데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떠났다가 구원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됐어. 이 구원의 길을 제가, 제가 제시할 거고요. 두 번째는 이 구원의 길을 가지고 나도, 우리 부모님도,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들도, 우리 모두는 다 누구다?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래서 어, 정말로 우리 지체들을 향한 정체성을 좀 찾는 어, 그런 좀 메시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그 다음에 성령과 동행하는 그리스도 형상이라는 말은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말씀이냐면, 너는 지금 성령이 함께하는 그리스도의 증인이다. 그래서 뭐 말, 뭘 말씀드릴 거냐면 일곱 가지 축복에 대해서 이제 메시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너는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야. 너는 기도하면 응답받는 렘넌트야. 아멘. 또 너는 세계복음화에 대해 하나님의 사람이야. 이제 이런 말씀들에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결론이 뭐냐면 이제 성령과 동행하는 그리스도의 증인이니까. 그래서 정말로 너희들이 현장에서 말씀 운동해야 될 하나님의 주역이라는 사실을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현장에서, 마지막 세 번째로 교회에서 어, 말씀 운동 해야 돼. 세 번째, 그리고 너희들이 정말로 말씀 운동의 주역이 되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오늘이 있어야 돼. 오늘. 오늘이 있어야 돼. 그래서 오늘 어, 정말로 너희들이 오늘의 언약, 오늘의 말씀을 가지는 렘넌트가 되자. 요거 말씀 나눌 거고요. 그러면서 이번에 좀 미션을 드리면 아이들이 한번 말씀, 붙잡은 말씀을 가지고요, 한번 말씀 작품을 남기는 것도 참 재미있겠다. 그래서 시를 써본다든지 글을 써본다든지 그림을 그린다든지. 예, 어저께 우리 하민이는 하나님의 구원의 길 요즘에 이제 집사람이 자기 전에 이렇게 말해주나 봐요. 근데 지가 그걸 노래로 부르더라고요, 이렇게요. 예. 그러니까 애들이 찬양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찬양도. 이게 어렵지 않거든요. 제가 도와줄 수 있어요. 한번 여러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아이들과 좀 교제 나누면서 프로그램이 좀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교사 기, 기도 기, 세 번째, 우리 교사분들의 기도 제목인데요. 우리 중직자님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뭐 매년마다 여름 강습회 때 놓고 기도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부모입니다. 교사들은 영적 부모입니다. 음. 왜냐하면 엄마 아빠가 해결해 주지 못하는, 또 엄마 아빠가 치유해 줄 수 없는 그 모든 영역을 먹이고 치유하고 회복시켜 줄 수 있는 당신이 나타나는 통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영적인 부모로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름성경학교 하면서 뭔가 큰 거를 하려고 하지 말고요. 아주 작은 거, 예, 작은 거, 아이들에게 정말로 이 복음이 전달되어지는 축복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여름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 주은혜교회가 앞으로 해야 될 렘넌트 사역의 지속을 볼 수 있는 시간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렘넌트 사역을 계속 지속할 수 있을까? 시간이 흘러가거든요. 어, 초등학교에 있던 우리 아이들이 벌써 고등학교 들어갔고요. 우리 우리 뭐야 그 깐난쟁이였던 아이들이 벌써 초등학교 들어가서 자기 역할 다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한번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이제 그 이제 우리 앞으로는 이제 어 제가 요번에 이거 하면서 아이들 말씀 운동을 교사 선생님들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 한 주 앞서 옛날에 우리 손미실 장로님은 아이들 순회하면서 말씀 운동 해주셨거든요. 온 교회가 아이들 말씀 사역을 좀 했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한 군데 들어가고 있는데 보니까 애들이 동아리 하면서 다 뭐 하고 있냐면 기타 배우는 아이들 다 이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제가 이전에 그 부교역자로 있었을 때 우리 초등부를요 완전히 그 찬양팀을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얼마나 잘했는지 몰라요. 그 악기 몇 개를 가지고요 그냥 흉내만 내도 얼마나 멋있게 잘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우리 유초등부 중고등부를 중심으로 해서 좀 찬양팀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 예. 그 제가 이번 주에 말했거든요. 금요일에 너 교회 와서 나랑 같이 악기 연습을 해가지고 우리 찬양팀 한번 해보자. 예. 그래서 한번 이런 얘기도 좀 해봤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돼서 어릴 때부터 예배팀으로 예배를 섬기는 자가 되고 그러면서 좀 이게 잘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물론 이제 제가 하면서 보니까 어 이거 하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됐는데 또 중직자님들은 또 아이들 섬겨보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말씀 붙잡고 여러분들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번 여름성경학교에 최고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어, 정말로 이렇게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마음과 중심을 다해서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복음이 그들에게 전달될 수 있는 시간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것, 큰 거가 아니라 진짜 단어 하나라도 우리 아이들에게 뭔가 심겨질 수 있는 시간표 됐으면 좋겠다. 예. 그리고 어, 뭐 정말로 이 시간을 위해서 우리 어, 우리 장년부가 좀 바쁘시지만 이 시간에는 좀 휴가라도 내셔서 이날은 교회에 오셔서 어, 아이들 맛있는 음식도 좀 만들어 주시고 간식도 만들어 주시고 또 이제 그때 잠깐 얘기 나왔지만 저녁에는 우리 여기서 모닥불도 피워놓고 아이들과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 그때 우리 새, 새 가족에서 해주셨던 것처럼 그, 그 기도 배경 우리 중직자님들과 함께 장년부와 함께 아이들이 서로 끌어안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도 갖고 좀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일박 이일 삼십일일 구월 일일인데 이번 여름성경학교 어, 어수선한 가운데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라 좀 기도해 주셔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교제 나눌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우리 송민시 장로님 나오셔서 여름성경학교 소개시켜 주시고요. 전사님 뒤에 프린터물 그 시간.